아까 어, 저기 낮에 이런 질문이 왔었어. 선생님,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반드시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지나야 되죠. 이렇게 질문이 온 거야. 아니에요. 무게중심을 지난다고 삼각형의 넓이가 이등분이 되는 건 아니에요. 한 꼭지점도 지나야지. 좀 이상한 생각한다. 얘기하지 말 걸 그랬어. 자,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정말 왜 그러는 거야. 이 구렁텅이에 여기 있는 거지, 여러분들도. 근데 뭐라고 답변이 온 줄 알아? 처음에는 어, 지가 내 꽂힌 거야. 그 맞다. 맞다. 어? 근데 이제 들으면 들을수록 아, 선생님 말이 맞네? 그러면서 얘가 점점 차분해져. 그러더니 아, 네? <laughs> 그런 이모티콘을 보낸 거야. 지금 격리할 때가 아니야, 지금. 어떡하면 좋아. 아우, 얘는 어떡하니? 골이 너무 깊어서 살려낼 수가 없어. 아마 다 모여서 얘기를 나누시나 봐요. 우리 그렇게 얘기합시다. 우리 그렇게 생각합시다. 그렇지 않습니까? 이렇게 다 모여가지고 얘기를 하셨나 봐요. 어디서 모여요? <laughs> 나도 한번 같이 가보게. 그 모이는 장소를 좀 얘기해 줘봐. 우리 분모에서는 배열하지만 분자에서는 배열하지 맙시다. 합의했어? 분모에서 피면 분자에다는 무조건 C를 씁시다. <laughs> 왜 그러는 거야? 자, 이 문제를 한번 보세요. 주머니.